안녕하세요. 음, 미카로 핸썸월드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제 친구이자 첼로 연주자이고 그리고 에티카 앙상블의 대표님이신 <laughs> 지성님을 모시고 아, 핸섬한 음악을 아, 음악, 음악 스토리에 대해서 어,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음, 제 채널에 <laughs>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음, 음.
아유, 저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지성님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를 해주시겠어요?
어, 안녕하세요. 저는 첼로를 하는 방지성이라고 합니다.
음, 음,
어, 저는 현재 어, 에티카 앙상블이라고 하는 클래식 음악 공연 단체를 만들어서 이제 그것을 중심으로 다양한 관객들을 만나기 위한 여러 가지 활동을 전개하고 있고요.
음,
어, 현재는 이제 한양대학교에서 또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기도 합니다.
음. 교수님 되셨죠?
아, 네.
<laughs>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요 정도?
음, 아, 간단히?
네.
음, 음. 그러면 이제 저는 이제 궁금한 게, 음, 첼로 연주자이면서 공연 기획사도 만드신 거잖아요. 에티카 앙상블이라는 연주 단체의 공연 기획도 하시고 대표이시기도 하신 거잖아요.
음, 네. 네.
그게 사실 연주자가 대- 공연 기획을 한다는 거는 사실 다 다른 영역 같거든요.
음,
그 영역 두 개를 어떻게 하, 하고 계시며 어떤 점이 어려우고 어렵고 어떤 점이 재밌는지 음, 음, 궁금해요.
음, 네. 어, 이제 사실 제가 이렇게 공연 기획을 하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시대의 흐름인 것 같아요.
음.
그 예술가들한테 이렇게 다양한 역할을 부여하게 하는 어떤 시대의 흐름인 것 같은데, 왜냐하면 이제 저뿐만 아니라 요즘에 연주하면서 기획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다양한 영역? 어, 그래요?
네. 근데 이제 제가 이거를 처음 생각했던 것도 사실은 생존에 대한 문제였던 것 같아요.
음, 음. 생존?
네. 그래서 제가 독일에 유학을 갔을 때 이제 저보다 훨씬 잘하고 제가 우러러 봤던 선배들이 한국을 돌아가서 다들 너무 힘들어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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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떤 점이 힘들어 하시나요?
어, 설 수 있는 공간이 없고 누군가가 나를 불러주지 않으면 이제 이렇게 네, 기다, 기다릴 수밖에 없는데 이게 유학을 갔다 오면 한 오, 육 년의 공백이 생기니까 이 기다림의 수- 시간이 되게 길고 힘들더라고요.
음, 음, 기다려야 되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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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는 이제 한국에 돌아가면 저는 원래 실내악을 좋아해서 이렇게 조그만한 공연단체를 만들고 싶었으니까 그거를 만들어서 이걸 좀 잘 운영하기 위해서 예술 경영을 공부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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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더 공부를 이제 하셨죠.
네. 네. 그래서 이제 그런 연유에서 이제 그런 길을 걷게 되었고요.
음.
어, 이 일을 하면서 어려운 점은 늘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사실 예술가로서 이렇게 무대에 서는 거는 어, 되게 여러 부분에서 케어가 많아요.
음. 음.
그러니까 공연 기획사들도 그렇고 무대 감독님들과 그 공연장의 스태프들이 다 도와줘야 무대를 만들 수 있는데 제가 연주자로만 가게 되면 사실 그들의 어떤 역할이나 감사함을 잘 알기가 어려운데 이제 네, 공연 기획을 하다 보면 이제 그런 부분들을 제가 조율해야 되고 그분들과 마주하면서 어떤 역할이나 업무에 대한 이야기들을 나눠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더 면밀하게 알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어려운 것들은 예술가일 때는 내가 예술적인 활동만 잘하면 됐었지만 공연 기획을 할 때는 어, 항상 남한테 부탁해야 되는 일들이 많더라고요.
음. 음. 음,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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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미 다 만들어져 있으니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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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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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러니까 나 혼자서 되는 일들이 아니라서 어, 예술가일 때보다 훨씬 협동해야 할 일들이 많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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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그래서 일이 언제나 내 뜻대로 되지 않는다가 제일 어렵고, 즐거운 것들은
음, 음.
제가 머릿속으로 생각하던 어떤 형태의 공연들을 어, 이렇게 만들어서 꺼냈을 때 관객들의 반응을 보고 어, 그게 가능하구나, 이런 것들을 많이들 좋아해 주시는구나라는 걸 확인했을 때 굉장히 기쁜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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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그러면 여기다 가운데. 그러면 예술가로서의 그 무대에 설 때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새로운 그러니까 기획을 해가지고 그 무대를 아예 만드는 것까지를 했을 때 그 창작의 영역이 다르잖아요.
네.
그러면 어, 예술가로서의 창작과 그 공연 기획의 창작은 어떤 점이 다른 것 같아? 이 어, 그냥
어, 어, 예술가로서의 창작은 어, 사실 어, 오히려 심플한 것 같아요.
음, 음. 심플하다?
네, 그러니까 나의 예술적 극치를 보여주면 되는 거거든요.
왜? 음,
그러니까 예술가로서는 어떤 기획자가 만들어 놓은 공연 안에서 나의 최상의 실력과 나의 어떤 예술 세계를 펼쳐 보이는 것에만 집중하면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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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제 물론 그게 굉장히 어렵고 장인 정신을 필요로 하는 일이기 때문에 파도 파도 끝이 없는 거긴 하지만 어떻게 보면 한 가지만 팔 수 있기 때문에 심플하고, 공연 기획을 할 때는 어, 이 연주라는 것 자체가 방금 말씀드렸던 이 예술가로서의 연주가 공연의 아주 작은 일부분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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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물론 핵심 코어이긴 하지만, 그래서 이런 것들을 조금 더 다 같이 두루 볼 수 있는 시야가 필요하고, 네, 그것들 사이에서 이제 요구받는 것들이 얼마나 대중적으로 갈 것인가, 얼마나 예술적으로 갈 것인가에 대한 줄다리기 같은 것들을 계속 고민해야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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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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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거를 어떻게 약간 조율하세요? 그러니까 예술가로서 특히 이제 제 주변에 예술하시는 분들 보면 예술을 되게 너무 뭐랄까 예술과 대중성을 탁 반으로 잘라서 대중화되는 거에 대한 약간 거부감 같은 게 있는 분들도 있거든요.
음.
근데 이제 지성님의 그 기획사 같은 경우 되게 제, 대중이랑 같이 뭔가를 친숙하게 하려고 되게 노력하시잖아요.
네. 음.
그 점에 대한 약간 그 원래 왜냐면 계속 클래식 음악을 오랫동안 해오셨고 순수 예술을 계속 해오신 분인데 그 대중과의 뭔가 소통하고 그렇게 무대를 만들어 나가는 거에 대한 약간 거부감이나 스스로에 대해서 아 이게 맞나라는 의문 이런 거 혹시 있으셨나요?
음.
음, 음.
그 흔히 한국에서 이렇게 행해지는 그 클래식 음악가들의 어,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하는 연주가 이제 보통 독주회들이거든요.
행해지는? 음, 음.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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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런 독주회들은 어, 어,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많은 음악가들에게 공격당할 수도 있지만 엄밀히 따지면 관객을 고려하지 않죠. 내 예수, 내가 하고 싶은 곡을 꺼냈을 때 그냥 그거를 완벽하게 누구보다 잘 나의 음악 해석을 보여주기만 하면 되거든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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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근데 이제 이 공연, 어, 잠시만요. 제 그 예술적인 극치를 표현하는 공연을 지금도 너무 하고 싶고 앞으로도 평생을 할 거지만, 어, 네, 그거는 어, 저는 약간 잘못돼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어, 어, 동시에? 음.
시장 자체가. 그러니까 예, 네, 예를 들면 어, 그냥 아주 간단하게 모두가 조성진이 될 수 없는데 저희는 어, 모든 음대생들이 조성진처럼 성장해 왔어요.
시장이? 음, 음. 맞아, 맞아요. 음, 음. 그걸 데려 해왔다, 성장해왔다.
네, 네, 조성진이 될 것 같은 교육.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에서 탑인 대학과 아래에 있는 대학의 교육이 크게 다르지 않아요.
아,
물론 이 교육의 질은 다르겠죠.
음, 음, 똑같아요.
교육의 질은 다르지만 커리큘럼이 다르지 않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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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얘기는 다 한 곳을 바라보고 있는데 저는 이게 운동으로 치면 야구 선수들이 다 사 번 타자만 되려고 하는 거랑 똑같다고 생각해요.
음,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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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누군가는 일 번 타자가 돼야 되고 누군가는 구 번 타자가 돼서 팀에 기여할 수 있고, 그게 이제 다시 음악계로 돌아오면 이런 다양한 역할들을 통해서 다양한 층위에서 내가 예술을 관객들에게 이렇게 제공하면서 이런 음악 시장이 훨씬 풍부해지게 할 수 있는데 누구나 예술의 전당에서 독주회하는 것만을 꿈꾸고 성장을 한 거죠.
맞아요. 음, 그럼 어떻게 되는데요, 결과가?
그, 다 될 수 없죠.
그게 다 될 수가 없잖아요. 그럼 어떻게 돼요?
그러다 보니까 관객은 한정적인데 누구나 조성진 같은 연주를 하니까 관객들은 사실은 조, 네, 일 퍼센트의 연주자들을 보게 되는 거거든요.
음, 음, 음. 더 잘하는, 맞아. 그럼 그 나머지는 어떻게 돼요?
그래서 이제 대부분의 그런 공연들이 지인 초대나 어, 더, 더 약간 날카롭게 얘기하면 교육기관 제출용 연주라고 하죠.
음, 음, 음.
제가 이번에 논문을 쓰면서 알게 된 표현인데,
교육기관 전 제출용 연주라는 게 뭐예요?
어, 이 대학교 강사나 교수에 임용되기 위해서는 세종문화회관이나 예술의 전당에 준하는 그 공연장에서 내가 독주회를 하거나 시, 공, 공연을 했던 기록들이 쌓여서 이게 점수제가 되거든요.
음, 음. 어, 그런 홀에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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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누가 그걸 점수, 그, 그런 항목이 어디에 있어요?
그러니까 어, 있어요.
어디에? 음.
대학별로 다 있습니다. 그래서 뭐 세종문화회관 몇 점, 예술의 전당은 몇 점.
어, 너무 황당해.
어, 근데 그게 어, 또 영 이상한 얘기는 아닌 게 어, 다른 과목에서 보면 논문을 보잖아요.
왜요? 음. 음, 어디에 기재, 게재했는지 그거랑 똑같은 건가요?
네. 그거를 결국에 저희는 연구 실적 대신에 공연 실적으로 보는 거거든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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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서 하려고.
그렇기 때문에 다들 이제 거기에 목을 매는 거죠. 이렇게 작은 공연장에서 열 번 할 바에 예술의 전당에서 한 번 하는 게 좋으니까.
어, 큰 데서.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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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이게 그러다 보니까 관객이랑 더 멀어지는 거죠, 사실은. 네, 내가 이 프로그램도 학교에서 인정받기 위해 좀 더 나의 예술적인 걸 보여줄, 그러니까 관객이 이 곡을 이해할 수 있고 이런 거랑은 사실은 네, 그걸 전혀 고려하지는 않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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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관없이. 어, 시- 그렇구나.
네, 그리고 그 거기에 오는 관객의 대부분들이 지인들, 그래서 클래식과 무관한 사람들인 걸 감안하면 사실은 관객을 배려하면 굉장히 대중적인 곡으로 갔어야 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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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렇지 않은 점에서 그런 공연들이 되게 한국의 이런 잘못 생성된 네, 클래식 음악 공연의 형태이죠.
음, 음. 어, 그러면 독일에서 유학하셨잖아요. 오 년, 육 년 정도?
네.
거기에 클래식은, 어, 그러니까 거기에 클래식 하시는 분들은 여러 가지 층위로 역할이 갈 수 있는 루트가 있나요? 그 교육 방식에서? 아니면 그분들도 비슷하게 보나요?
음, 독일은 조금 더 다양하긴 한데, 어, 독일은 일단 오케스트라가 굉장히 잘 돼 있어요.
음, 음,
이 클래식 음악가가 직업으로서, 그러니까 직업은 내가 어디선가 월급이 따박따박 들어오는 건데, 이 직업이 되려면 오케스트라나 대학교 교수거나 이 두 개가 거의 다거든요.
음, 음. 그쵸, 그쵸. 어, 어, 어. 밖에 없어. 음, 음, 음.
근데 이제 독일의 경우에는 오케스트라가 워낙 많아요.
많아서? 많아요?
그리고 그 실력에 따라서도 이 뭐라고 해야 되지?
어, 어. 음, 음.
선수층이라고 하죠. 이 층이 되게 두껍거든요.
음, 음.
그래서 굉장히 아래에서 지역민들을 위한 어떤 오케스트라가 있으면서 동시에 그 전국을 대표하는 뭐 베를린 필하모니 같은 큰 오케스트라들도 있거든요.
음. 아, 음. 완전 그런 데 있고.
근데 이제 한국은 그런 오케스트라들의 수도 굉장히 적고 그래서 이렇게 직업적으로 해결이 안 되다 보니까 네, 이런 어떤 레슨을 통해서 나의 어떤 경제적인 자유를 쟁취해야 되다 보니까 결국에 네,
어, 좋고. 음, 음. 맞아, 맞아. 음, 음, 음. 맞아, 맞아. 그럼 그 이유가 없잖아요. 사실 그 레슨을 계속 할 수도 없는 거고, 그 대부분의 그렇게 오랜 시간을 진짜 힘들게 자기를 트레이닝해서 졸업을 하고 그 조성진이나 윤윤찬처럼 될 거라는 믿음을 가지고 그렇게 성장을 했는데 결국은 그게 될 수 없으면은 엄청 큰 좌절이, 왜냐면 이걸 가지고 직업 활동을 할 수 없으면 여태까지 했던 시간에 대한 뭐랄까 이걸 내가 낭비해 인생을 낭비했다는 뭐 약간 우울감 같은 게 올 것 같거든요.
맞, 음, 음, 그 제가 처음에 이제 유학 돌아왔을 때 우울감까지는 아닌데 그런 것들을 심각하게 고민했던 적은 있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어, 나는 충분히 공부도 열심히 했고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음악이 어, 나쁘지 않아.
음, 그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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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쁘지 않고 분명히 이 사회에서 어딘가 나의 음악을 필요로 하는 곳이 있을 것 같은데 어, 불러주지 않아.
음. 막힌 불러주잖아.
아니면 불러줬는데 그 가치가 어, 제 생각에는 합당하지 않은 그럴 때 어, 내가 지금까지 배운 것들이 사회적인 가치로 변환될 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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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이게 제대로 된 대우를 받고 있는 건가?
음,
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음, 음. 그래서 이제 그런 생각을 깊이 하시고 나서 그럼 찾은 해결책이 뭐예요?
어, 찾은 해결책은 지금도 이제 그 해결책을 만들어가는 과정인데, 네, 그게 이제 에티카 앙상블이고, 어, 그러니까 저는 그 문제들, 제가 생각했던 그런 문제들, 그리고 예술 경영에서 배웠던 그런 뭐 비용 질병 같은 그런 문제들이 어, 어, 내가 더 이상 여기에 안주하고 있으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어, 그러니까 만들고 계신 게 그게, 그게 해결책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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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물론 그렇게 이제 오케스트라들 많이 하시고 하면서도 굉장히 행복하게 멋지게 하시는 분도 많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저는 제 성격이나 제 연주 활동상 이렇게 대규모 집단에 사는 것보다는 소규모 팀에서 저는 제 가치를 더 크게 발휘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그 제가 갖고 있는 문제들을 작은 팀을 마치 스타트업처럼 창업하듯이 만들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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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되게 좋은 표현이네.
네, 그렇게 해서
어, 네.
나만의 판을 만들자. 그래서 네, 그래서 뭐 비용 질병이 계속 심하, 심각해져서 예술의 사회적 가치는 오르지 않는데 인건비나 뭐 다른 비용들이 올라서 예술의 사회적 가치가 계속 떨어지더라도 내가 나만의 판을 만들어 놓으면 나는 그 어떤 그들이 만들어 놓은 시세나 어떤 그 가치에 휘둘리지 않고 나의 가치를 이렇게 좀 할 수 있지 않을까.
나만의 판. 음, 맞아요. 네. 음, 음. 음. 어, 음, 음. 약간 소름.
네.
왜냐면 그거 진짜 되게 멋진 말인 것 같은 게 사실 사람들이 다 그렇잖아요. 그 사회생활 하다 보면은 그 원래 최고라고 여겨지는 판, 그 짜여진 판에서만 살아야 될 것 같은 느낌? 그러면 난 항상 loser인 것 같은 느낌을 항상 받거든요.
음.
왜냐면 나보다 더 잘하는 사람은 어디에나 있고, 아까 조성진, 임윤찬 그 예를 드셨듯이 우리나라 교육 시스템이 한 곳 top, top, top 한 몇 가지의 그 없잖아요. 그 top이라고 일컬어지는 그 선택지가.
음.
그럼 그 안에서만 선택을 해야 되다 보니까 나는 그게 만약에 그걸 할- 해낼 수 없으면 나는 결국 loser가 되는 시스템인데 아까 지성님 말씀하신 것처럼 내 판을 만든다는 게 그리고 그걸 하고 계시고 그 용기나 뭔가 그 결정이 너무 대단한 것 같거든요.
음. 음.
그 판을 어떻게 만들어?
음. 그 이거는 제가 아마 성장해온 어떤 이력이랑도 약간 연관이 있을 것 같은데 저는 이제 보통의 클래식 음악 하시는 분들이 성장하는 것처럼 예중 예고를 나오지 않고 인문고등학교를 나왔거든요.
음, 그럼요.
근데 이제 처음 네, 중학교 때까지 음악을 하다가 이제 뭐 주변에서 그냥 공부를 하는 게 어떻겠냐, 뭐 성적이 나쁘지 않았었어 가지고 근데 이제 물론 막 나중에 고등학교 공부는 또 다르잖아요.
어, 계속 음악은 하시면서? 어, 음, 음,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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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중학교 때 성적이 좀 좋았는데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제
잘하셨을 것 같아요, 공부. <laughs> 지금 느낌도 그런 느낌.
인문고등학교를 갔고 어, 인문고등학교에서 이제 제가 고삼을 들어가면서 그래서 그전엔 이과에 있었거든요.
음, 음, 음.
제가 네, 수의대를 가고 싶다.
이과? 우와. 아, 그럼 그때는 음대를 갈 생각을 안 했었어?
어, 네, 고등학교 일, 이 학년 때는 음악을 전혀 안 했어요. 그냥 진짜 나는 이제 음악이랑 끝.
끝이고 그냥 이제 공부를 해서 수의사가 되겠다.
네, 끝 이러고 그냥 진짜 밤에 열한 시까지 야자하고 네, 뭐 열두 시 넘어서 학원 다니고 네, 그렇게 다니다가 이제 고삼이 됐을 때 어, 어, 내가 진짜 가고 싶은 게 수의대인가?
어, 진짜? 아, 그래서 느낌이 좀 다르구나, 지성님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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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라는 질문을 제 스스로한테 던진 거죠.
음, 음, 음.
어, 근데 그 당시에 이제 저희 동생이 바이올리니스트인데 이제 서울예고를 들어가면서 제가 동생을 이렇게 보면서 되게 부러웠던 것 같아요.
어, 음, 음,
그래서 그때 많은 고민을 해서
음.
어, 저는 예체능계를 가겠습니다 라고 해서 학교에 온갖 반대를 무릅쓰고 인문계로 넘어와서 이제 거기서 예체능 준비를 한 거죠.
어, 고삼 때?
네, 그래서 이제
그게 가능해요. 그때에서 준비해서 갈 수 있는 게.
그래서 이제 그게 사실은 기간이 짧기 때문에 제가 재수를 일 년 더 해서 대학을 갔던 거거든요.
어, 네네. 어, 어, 어.
그래서 저는 이렇게 약간 그때도 그렇고 뭐 대학교 때도 뭐 음대에서 조기 졸업을 한 케이스가 없는데 제가 조기 졸업을 하려고 막 학교 규칙 다 찾아보고 교수님들을 한 명씩 설득 다 하고 그렇게 해서 다 만들고 결국에 못하긴 했거든요.
음, 음. <laughs> 어, 와, 대단하다.
교수님이 한 분이 극렬하게 반대를 하셨어요.
반대한 이유가 뭐죠?
어, 지금까지 네, 이런 사례가 없고 이제 조기 졸업을 한다는 거는 팔 학기 중에 제가 육 학기를 줄이려고 했거든요.
사례가 없어서? 음, 음,
그래서 일 년을 줄이려고 했는데 그러면 너 실기시험 두 번을 안 치는 건 어떻게 할 거야? 가 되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그 학교 규칙상 조기 졸업이 안 되는 거는 의대, 법대, 그리고 뭐 다른 한 가지 이렇게 해서 세 가지고 음대는 조기 졸업이 되는 거였는데 이제 좀 보수적인 교수님들 입장에서는 어, 우리 학교는 팔 학기를 다 맞춰야 그래도 우리 학교 졸업한 학생으로 인정할 수 있어 라고 생각하셨던 것 같아요.
음. 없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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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는 이제 약간 그렇게 이렇게 좀 비틀어서 제 인생을 이렇게 설계해 오다 보니까 어, 굳이 꼭 내가 연주자로서만 승부를 봐야 하나라는 생각을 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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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네, 그래서 연주자지만 내가 다른 연주자들보다 어, 다른 장점이 있다면 그거를 결부해서 어떤 이런 통합적인 어떤 음악가가 되고 싶지 그냥 어떤 기술적으로 악기를 잘하는 첼리스트만 하고 싶진 않았던 것 같아요.
어, 음, 와.
네.
되게 지성님은 자기에 대해서 잘 아나 봐요. 그 여태까지 살아온 길을 보니까 원하는 게 분명하고 그 분명한 걸 이루기 위해서 뭔가를 하네요.
어, 어, 네. 저는 제 스스로는 이제 원하는 거를 좀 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떻게 알 수 있어요? 자기가 원하는 걸. 저 그게 이슈거든요.
음,
모르겠어서. 음, 음.
어, 그 이거 저도 이걸 언제 알게 됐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제 제가 유학을 갔다 와서 군대를 가서 이제 군대에서 어린 친구들이랑 생활을, 네, 서른에 군대를 갔거든요.
네. 음, 음. 군대 좀 늦게 가신 거죠?
그래서 이제 거의 띠동갑 친구들이랑 군대 생활을 했는데, 그때 친구들이 막 형, 저 유학을 가야 될까요?
아, 오, 오,
막 이런 질문을 많이 하면 제가 그때마다 항상 얘기했던 게 사실 학위를 따오는 게 너가 예술 생활을 하는 걸 얼마나 도움이 될지는 알 수 없는데 학위를 따지 않더라도 나는 너가 거기서 한 일 년 정도 머물면서 외국 애들, 그러니까 그 독일 애들이 하는 독일 음악, 그리고 그리고 어떤 이렇게 언어가 원활하지 않은 데서 오는 분명 그런 고난들이 있을 건데 저는 그 고난이나 그 약간의 심리적인 어려움들, 슬럼프가 있었는데 그때 저를 좀 많이 알게 됐던 것 같아요.
어, 고민 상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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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음, 음. 어.
그러니까 저는 그 유학 갔을 때만 해도 이십 대 초중반이니까 막 자신감도 있고 다 할 수 있을 것 같고 혈기왕성했었는데 제가 거기서 슬럼프를 느끼면서 한 게 어, 내가 이렇게 약한 사람이고 어, 나는 향수병이라는 게 없을 줄 알았는데 향수병 같은 게 있고 감정적으로 되게 이렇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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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약한 사람이었구나 라는 걸 받아들이면서 그때부터 이렇게 좀 저를 이렇게 많이 들여다보려고 했던, 그리고 그게 독일에선 그럴 시간이 너무 많거든요.
음. 많다는.
그러니까 시간이 너무 많아요. 할 건 없고 시간은 많으니까 늘 반신욕 같은 거 하면서 <laughs> 와인 먹고 그냥 그런 거 생각하고 내가 앞으로 뭘 하면서 살 건지, 어, 내가 악기로 이렇게 악기만 했을 때
음. 어, 와. 음, 음.
마, 만약에 한국에서 어느 정도의 위치에 있을 수 있는지, 그렇다면 내가 여기서 뭐 등급을 올린다는 표현이 이상하지만 조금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가고 싶다면 내가 뭘 더 해야 될지 이런 것들을 그때부터 이렇게 계속 고민했던 것 같아요.
아. 음. 음. 음.
네.
음.
그래서 제가 잘하는 거, 좋아하는 거 이런 거를 결합해서 음악을 하고 싶었기 때문에 그런 거를 좀 일찍부터 고민을 했기 때문에 조금 더 잘 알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우와. 그러면 그 독일 유학 생활이 엄청 지성님 인생에 되게 도움이 됐네요. 어쨌든 자기에 대해서 엄청 들여다보고.
어, 네, 네. 그래서 저는 지금 제가 독일에 다시 돌아가고 싶냐 하면 돌아가고 싶지 않은데 만약에 인생을 다시 살아서 그 나이가 된다면 제가 가야 된다고 말할 것 같아요.
응, 응. <laughs> 응, 응, 응. 아, 넌 그래도 가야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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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가서 어, 고통도 좀 받고 어려움도 겪고 그리고 물론 굉장히 좋은 것도 많거든요.
가서 겪어봐야 돼. 음, 음.
그- 그래서 이게 굉장히 그냥 이렇게 내적으로 굉장히 충실해져서 오는 느낌이에요, 저한테는.
어떤 점? 음, 음, 음,
그러니까 네, 이 음악가로서의 어떤 월등한 기량 향상이나 이런 것들이 일어나기는 쉽지는 않거든요.
음. 아, 유학을 가도?
네. 그러니까 물론 받아들이는 게 굉장히 좋고 옆에서 좋은 음악들이 많이 오니까 좋아지긴 하는데 저는 기량 향상은 한국에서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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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무 좋으신 선생님들 많고 지금 뭐 한예종이나 다들 너무 잘하니까
음, 음. 맞아, 맞아.
진짜 우리나라가 진짜 엄청나게 핫답이 됐으니까.
네. 네. 근데 저는 제일 중요한 거는 독일 음악을 독일인들이랑 해보는 거에 있다고 생각해요.
음. 그 경험.
네. 그런 것들.
그럼 뭐가 다른가요? 독일인들의 이 독일 음악을 할 때의 느낌이?
어, 네. 저는 굉장히 다르다고 느끼고, 그리고 그런 것들을 이렇게 말로 표현하기가 굉장히 어려운데 그들의 삶을 옆에서 지켜보면 이해가 가요.
음, 음, 이해가 가요.
그들이 이렇게 그냥 밥 먹으면서 감탄사를 표할 때, 맛있는 걸 먹었을 때 짓는 표정, 어떤 이런 언어적인 요소들이 다 그 음악들 안에 다 들어가 있거든요.
아, 음. 아, 오, 음, 음,
근데 이거를 말로 그 음을 특, 그 음만 좀 특별하게 뭘 좀 예쁘게 내봐 이런 게 아니라 그냥 그런 것들을 접하면서 자연스럽게 알게 되는 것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이제 가서 보는 게 제일 좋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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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어쨌든 약간 다른 문화를 경험해 보는 거는 내, 나의 다른 뭔가 몰랐던 구멍이 열린다는 표현으로 할 수 있나요?
네, 네, 네.
어,
그 보통 왜 그래서 여행 많이 갔다 오면 이렇게 나를 좀 돌아볼 수 있다고 하잖아요.
음, 음, 맞아. 어, 어.
유학이 다르게 얘기하면 긴 여행이니까 네, 조금 더 이렇게 적나라하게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런 느낌. 긴 여행. 음, 음, 나에 대해서.
네. 왜냐하면 되게 제한적인 상황들이 찾아오기 때문에 뭐 한국에서는 내가 알바하면서 막 이렇게 돈도 벌면서 공부하고 했었는데 유학 갔더니 부모님한테 백 퍼센트 지원받아야 되는 상황이고 이 지원을 당연하게 받기가 조금 그런 거죠.
음, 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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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나이가 있으니까.
음, 음, 음,
그럼 내가 돈을 최대한 아껴 쓰고 하는 과정 중에 네, 이런 어려움이 오고 막 아프고 네, 네, 교수님하고 어떤 공부를 하는데 뭔가 잘 해결되지 않을 때 그럴 때 이렇게 되게 깊게 침잠하면서 내가 어떤 존재인가가 조금 더 적나라한 형태로 보이는 것 같아요.
음, 음, 맞아. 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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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의미에서의 다른 문화나 다른 세계를 보는 거는 되게 그- 어, 맞아.
네, 네, 되게 낯선 환경에 던져져야 되는 것 같아요. 네,
낯선 환경. 그거를 계속 해야 될 것 같아. 전 이제 하려고.
네. 근데 저는 이제는 못하겠다.
<laughs> 이제는.